Welcome to 창봉월드. 자, 지금 도룡이, 로기, 해룡 이렇거든요. 지금 각성은 십오 칠, 로기가 칠각이 아니에요. 이거를 감안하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칠각이 아닌데, 게다가 지금 제가 기안티 반지가 없습니다. 그래서 로기 해룡한테는 오히려 좀 더 안 좋은 상황이죠. 뭐 허수아비가 어, 정확한 지표는 안 됩니다. 어차피 시간도 짧고 그 다음에 보스랑 확실히 다르기 때문에 그냥 어림잡아 그냥 감안만 해주시면 돼요. 한 번 더 쳐볼게. 지금 삼천삼백팔십. 내가 지금 물 속성 후냐가 아직 완성형이 아니라서 만족할 만한 그런 지금 상황은 아닌 것 같아. 이제 팔 슬롯 되면은, 오, 이거 사천사백까지, 삼천사백까지 뽑혔다. 팔 슬롯 되면은 이제 얍십, 기십, 그리고 물속성 후냐 한 이만 정도 땡길 수 있을 것 같거든. 지금 로기 칠각이면은 더 잘 나오지, 어떻게 보면은. 여튼 지금 삼천사백, 삼천사백 정도가 나왔고, 지금 이제는, 음, 자, 도룡이, 코나, 어, 요렇게. 코나랑 도도냥 그리고 도룡이 요렇게. 로기 칠각 지금 아직도 고민 중. 사실 하고 싶기는 한데, 아, 진짜 너무 고민 중 진짜. 그러니까 사 층 보스 생각하면은 로기 가는 게 저도 맞는 것 같아요. 자, 보시면은 지금 차이가 제법 나요. 예. 자, 이거는 더할 가치도 없어. 지금 삼백만 차이가 나기 때문에. 그죠? 이거는 더할 가치가 없어. 그리고 이제 천사씨를 한번 넣어볼게요. 코천도.
자, 로기 오각을 감안했을 때는 잠재적인 딜은 아마 로기 해룡 이 조합이 훨씬 더 잘 나올 거거든. 로기 칠각을 찍었을 때, 같은 조건이라고 봤을 때. 그리고 기안티 반지까지 더 추가가 된다면 딜이 더 뽑힐 거야, 저기서. 자, 이거도 딜 차이가 확실히 많이 나죠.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어, 로기 해룡이 이게 모르겠어요. 이게 클래스마다 다를 수도 있고 또 세팅마다 다를 수도 있어요. 근데 내, 내 캐릭 기준에서는 차이가 많이 나요. 내 캐릭 기준에서는 거의 비슷한 그런 환경인데도 불구하고 내 캐릭 기준에서는 로기 해룡 도룡이가 딜이 좀 제법 많이 높아요. 로기가 오각인데도. 근데 여기서 로기 칠각이 되고 그 다음에 기안티까지, 기안티 반지까지 들어가면은 딜이 확실히 바뀔 거란 말이야. 근데 지금 로기 해룡 도룡이가 좀 어, 저평가가 되는 것 같아. 근데 저평가가 되는 이유가 범용성이 낮다는 거거든. 그러니까 일단 코천도 같은 경우는 모든 덱에도 다 쓸 수 있는 그런 범용성이 높은 거고, 근데 로기 같은 경우는 그 범용성은 좀 떨어질지라도 물덱 한정에서는 확실히 일 티어가 맞는 것 같아요. 이게 좀 어마무시하거든 사실. 크리티컬 확률이 올라가면. 그래서 로기를 쓰게 되면은 Rapid Pulse까지 들어온다? 그러면은 효율이 더 좋아지는 거죠, 코천도보다. 파티를 하게 되면. 왜냐하면 파티할 때 위치를 요즘 데리고 가잖아. 제가 아직 빗배가 칠, 칠각이 아니에요. 여기 크리티컬 데미지 증가가 아직 안 붙었단 말이야. 근데 이 옵션까지 붙게 된다면 로기의 시너지는 더 좋아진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지금보다 차이가 더 벌어지겠죠. 코천도 쓰는 거랑 로기 해룡덱 쓰는 거랑. 가성비로 본다면은 로기를 뽑을 이유는 없죠. 근데 본인이 딜을 하시는 입장이라면 어, 사 층 불속성 보스를 생각했을 때 당연히 로기 칠각 이상은 돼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게다가 지금 이 수치가 뭐 절대적인 건 아니지만 삼십 초잖아. 근데 우리가 사 층에서 보스 잡을 때 삼십 초 안에 안 끝날 거란 거지. 그러면은 최소 일 분 이상을 더 때려야 되는데 그 격차가 더 벌어져. 지금 삼십 초 차이가 이 정도니까.